반갑습니다. 오마이황토 홍성삼입니다. 이번 영상은 구옥수리에서 기둥과 구조재 교체하는 작업 영상입니다. 먼저 구조재를 교체하는 보수입니다. 이 상태는 교체하기 전 상태입니다. 보기만 해도 부실해 보이지 않습니까? 노출 천정으로 진행할 예정이어서 깨끗한 부재로 교체하였습니다. 이렇게 치목을 하여 설치합니다. 교체 부재 설치할 부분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정리 후 이렇게 설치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기둥수리 영상을 떠나보시죠. 기둥수리는 훼손 범위에 따라 기둥 신재 교체, 동바리이음, 목재 고임편 설치 등으로 구분됩니다. 신재 교체는 훼손 정도가 심각하여 구조적으로 역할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진행되고요. 목재 고임편은 부식 침하가 아주 적은 경우에 진행됩니다.
어허이.
이번 영상에 소개되는 동바리이음은 짧은 기둥을 덧대어 보강하는 개념으로 부식 범위가 기둥 전체 길이의 3분의 1 이하인 경우에 적용됩니다. 문화재 시방서에서 기둥의 훼손 정도가 3분의 1 이상 부식되었다면 신재 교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.
한 1mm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. 떴지? 콜. 저봐, 휘어진 채로 그대로 있지 위에. <laughs> 안 올라가고.
동바리이음의 기법 종류는 나비장 이음, 촉이음, 주먹장 이음, 엇댄 이음, 엇거리 산지 이음 등이 있습니다.
들린 것 같은데?
해체 범위와 시공 조건에 따라 이음의 종류를 선택하면 되고요. 이번 현장은 주먹장 이음으로 진행합니다.
뒤에 벽돌 못 줘갖고 그럴 거야 아마. 됐다 됐다, 그만 들자. 저 뒤에 못이 있었어 그래.
동바리이음 시 유의사항은 첫 번째, 상부 하중에 구조적으로 이상이 없어야 합니다. 기본이겠죠. 두 번째, 기존 부재와 외형적 조화를 확보하고, 세 번째, 버팀목 가세를 안정적으로 설치하여야 합니다. 건물의 전도 등에 유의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나사식 자키를 사용하여야 합니다. 유압식은 안됩니다. 다섯 번째, 부재 상태를 확인하면서 단계적, 점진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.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동바리 길이가 이렇게 짧을 경우 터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동바리 길이를 한 자반 45cm 이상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
이거 되겠어? 어휴, 이거 쉬워. 그거.
<laughs> 아, 반대쪽에 같이 쳐줘야 되지. 쳐줄게요. 어씨, 엉뚱한데 다 찍히고 있대. 아, 와 이리 빨리 때리노. <laughs> 살살 때려. 할매 성격이 급해가.
이거 너무 올라가다.
뭐가? 어이라, 그거 내려봐라. 막 꽉 붙어보지.
아, 내려오면 되니까.
아이고야, 저거 한번 봐야 되자.
레벨을 한번 봐주면 안 되니까.
그렇지요.
이게 저거는 뭐 몰라. 세면을 쳐야 되지.
자, 아마 이거 원래 그래요, 원래. 보자, 힘 받았지. 바깥으로 안 자빠지지. 안으로 자. 아이씨.
아무나 살짝 그래 된다.
아, 이게 기둥 자체가 안으로 살짝 자빠지고 있거든.
여가 이쪽에 떴거든. 여가 떴거든.
응.
대각선으로. 여도 떴네. 아이씨, 이것도 좀 쳐야 된다, 이거. 다 보면 아지 뭐.
나 보면 알아. 아, 저거 하자, 저거.
자, 레벨을.
이거. 됐나? 레이저 한번 보고, 레벨 한번 보고.
그래서 이쪽 전면에 붙어야 되는데.
이상 기둥수리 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